안녕하세요. 저는 놀공의 피터공입니다. 2022년 삼성 스마트스쿨 supporting 팀은 21년 선생님들과 함께했던 경험을 기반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간 스마트스쿨을 만들기 위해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2022년에는 학생들의 소중한 활동들이 다양한 디지털 솔루션을 통해 기록되어 공유되고 연결될 수 있고, 연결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의미 있는 경험과 가능성을 만들어줄 수 있었으면 합니다. 수업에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좋은 수업 방식들이 많습니다. 학습 목표와 의도에 맞춰 학생과 선생님 모두를 배려한 적합한 수업 방식을 잘 선택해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할 것이고, 스마트 기기와 솔루션도 적시적소에 사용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이번 스마트 수업 모델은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선생님께서 스마트 수업을 진행하시는 것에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이고, 둘째는 저희 서포터들이 선생님들을 도와 함께 만드는 스마트 스쿨 수업의 방향의 공유입니다. 올해도 선생님들께서 다양한 형태의 수업들을 만들고 학생들과 함께 하실 텐데요. 선생님들께서 이미 잘 알고 계시는 OECD 미래교육에서도 제시되었듯 이제는 우리가 원하는 미래를 만든다는 능동적인 개념에서의 교육의 역할이 강조되고, 정보학습에서 역량 중심으로 변화하고, 이것은 정보에서 역량까지로의 확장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학생이 그 중심에 있습니다. 삼성 스마트스쿨이 생각하는 학생들의 삶과 앎을 연결하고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결과물로 만들고 이런 경험 속에서 미래 역량이 함께 성장하는 배움의 수업에 선생님들도 많이 공감해 주시리라 생각합니다. 선생님들과 함께 디지털 기기와 스마트 솔루션이 가능하게 해주는 다양한 것들을 함께 시도하고 개인 관심과 흥미를 넘어서 우리 반, 우리 학교, 우리 마을처럼 아이들이 살고 있는 일상과 연결된 주제들로 스마트 기기와 도구를 활용해서 구체적인 결과를 만들어 공유하고 연결되는 수업을 상상합니다. 스마트 스쿨 수업 모델은 사우스 플로리다 대학의 교수공학센터가 개발한 Technology Integration Matrix TIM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IT 기술을 통한 교육 격차 해소와 미래교육 선도라는 삼성 스마트스쿨의 목표와 스마트 교육의 최신 경향, 그리고 한국적 상황 등을 고려하고 선생님들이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새로운 프레임워크로 재구성했습니다. 스마트 스쿨 수업은 3단계의 스마트 기술 통합 단계를 가로축으로 4가지 스마트 학습의 특징을 세로축으로 하여 현재 스마트 스쿨 수업의 모델과 모델 구성 단계를 확인하여 스마트 스쿨 수업을 쉽게 설계하고 운영할 수 있도록 활용하기 위한 목적으로 고안되었습니다.
삼성 스마트스쿨 수업은 디지털 기술 수업이 아니라 디지털 기기와 스마트 솔루션을 수업과 연계하여 새로운 교육의 의미와 가능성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스마트 기술 통합 수준은 배움과 기술의 만남을 이해하기 위한 구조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모형의 가로축인 스마트 기술을 통합하는 수준은 수용, 적응, 창작의 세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단계들은 스마트스쿨 수업이 지향하는 순차적 스마트 기술 통합의 심화 단계이기도 하면서 수업의 다양한 상황에서 각 기술 통합 단계들이 배움을 돕기 위해 선택적으로 사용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디지털 기기를 수용자로서 이용하는 수용 단계는 선생님이 교육과정에 제시된 내용을 학생들에게 잘 전달하기 위한 수단으로 스마트 기기를 간단히 활용하는 경우입니다. 듣기, 말하기, 활동 지원 등을 구현하는 기술 도구를 통해 반복해서 문장 익히기와 같은 초급 수준의 연습을 다루는 수업에 적합한 수준을 말합니다. 수용적 수준으로 스마트 기기를 활용하는 수업의 경우 학생들이 직접 기기를 활용하기보다는 선생님 중심의 기기 활용이 더 많습니다. 어떤 스마트 기기를 언제 어떻게 활용할지는 학생보다는 선생님의 선택과 판단으로 결정되는 가장 기본적인 스마트 기술 통합 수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디지털 기기로 지식을 구성하는 적응적 단계는 선생님이 학생들이 각자 개별적으로 스마트 기기를 탐색해 볼 수 있도록 지원하는 단계입니다. 선생님은 스마트 기기 활용과 관련한 전반적인 결정권을 갖지만 학생들도 개별적으로 디지털 도구를 수업의 도구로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학생들은 각자 스마트 기기를 활용해 기술을 더욱 친숙하게 여기게 되고 이전 단계인 수용적 수준에서보다 스마트 기술에 대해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수준의 수업에서는 선생님만 따라하는 것을 넘어 학생들 각자가 각기 다른 방식으로 스마트 기기를 수업의 도구로 활용하는 것을 허용하게 됩니다. 다음은 디지털 기기를 아이디어로 구현하는 창작적 단계입니다. 여기서 크리에이티브는 창작과 창의 두 가지 모두의 의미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어떤 스마트 기기를 수업의 도구로 활용할지 주도적으로 결정하고 이를 이용해 자신의 아이디어를 구체적으로 구현합니다. 모든 학생들은 자신이 선호하는 기술 도구를 선택하고 활용할 수 있으며 학생들이 선택한 스마트 기기는 학생의 창의적 문제 해결을 위한 정보의 수집, 아이디어의 생성, 아이디어의 검증과 수용의 과정을 지원하거나 다양한 창작 활동과 실험 실습을 가능하게 합니다. 창작적 수준의 수업에서는 선생님의 역할이 최소화되고 학생의 자발적인 호기심과 동기에 의한 창작 활동이 강조되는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자신의 아이디어를 결과물로 창작할 수 있는 단계입니다. 다음으로 모형의 세로축인 스마트 학습의 특징은 능동적, 협업적, 지식 구성적, 현실 문제 연결 학습 환경으로 제시했습니다.
능동적 학습 환경은 학생들이 단순히 정보를 듣고 수용하기보다는 직접 정보를 발견하고 탐색하고 적용하는 수업의 형태로 수동적 도구 활용 단계에서 전통적 절차적 도구를 활용, 아이디어 구현을 위한 도구 선택과 활용, 확장적이고 비전통적인 방식의 도구 활용의 단계로 구성됩니다. 협업적 학습 환경은 학생들이 동료 혹은 전문가 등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학습할 기회를 만들거나 촉진 및 강화할 수 있는 기술을 활용하는 수업의 형태로 협력적 학습 도구, 공동작업 도구, 디지털 기술이 가능하게 해주는 사람들과의 협업의 단계로 구성됩니다. 지식 구성적 학습 환경은 학생들이 단순히 정보를 수용하는 수준을 넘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선수 지식과 새로운 개념을 구조적으로 잘 연결짓기 위해 스마트 도구를 활용하게 됩니다. 정보의 일방적인 수용 단계에서 제시된 방식으로 지식 구성, 학습자의 독립적인 지식 생성, 디지털 기기를 활용해 과거에는 상상하지 못했던 아이디어의 실현 단계로 구성됩니다. Authentic, 현실 문제 연결 학습 환경은 학생들의 실제 삶의 맥락과 동떨어진 채 교수 목표만을 위한 구조화된 지식을 배우기보다 학생들의 경험을 토대로 배운 내용을 구체적이고 다양한 실생활 사례에 전이할 수 있도록 다양한 스마트 도구를 활용하게 됩니다. 학생의 삶과 관련이 없는 교수적 목적을 위해 디지털 기기를 사용하는 단계에서 삶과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활용, 삶과 결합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활용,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한 디지털 기기 활용의 단계로 구성됩니다. 스마트 기술 통합 3단계를 가로축으로 4가지 스마트 학습의 특징을 세로축으로 하는 스마트스쿨 수업 모델이 완성되었습니다. 모델 안에서 3가지 열과 4가지 행이 교차되는 12가지의 유형이 생기게 됩니다. 선생님들께서는 이 12가지 유형을 파악한 후 내가 설계한 수업이 어떤 유형과 단계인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모델의 12가지 유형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능동적 활용의 수용적 단계에서는 학생이 디지털 기기를 활용하는 것에 의의를 두는 단계로 학생들이 동영상을 시청하는 것 같은 미디어 소비자로 정보를 수용하는 단계입니다. 학생이 학습 과정에 따라 디지털 기기를 활용하도록 하는 적응 단계에서는 디지털 기기를 활용해 학습 필요에 따라 영상을 캡처해 기록하거나 정보를 노트에 담는 등의 활동을 합니다. 학생이 디지털 기기를 활용하여 자기 생각을 표현하게 되는 창작 단계는 기기를 활용해 영상을 제작하거나 작문을 하는 등 디지털 기기로 결과물을 창작하는 단계입니다.
협업 지향은 디지털 기기를 학생별로 개인적 학습에 활용하는 수용 단계, 디지털 기기를 통해 협력하여 학습하는 적응 단계, 마지막으로 디지털 기기를 활용해 학생들이 함께 공동 창작물을 만들어내는 단계입니다. 학생들이 함께 공동 문서로 발표 자료를 만든다거나 짧은 영화를 만들어 보는 것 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지식 구성의 수용 단계는 학생이 주로 정보 수집하는 데 디지털 기기를 활용하는 단계이고, 적응 단계에서는 선생님이 안내하는 방법에 따라 학생이 디지털 기기를 활용하여 지식을 구성합니다. 창작 단계에서는 학생이 자신의 의도에 따라 선택한 디지털 기기를 활용하여 스스로 지식을 구성해보는 단계를 말합니다. 과제에 따라서 영상 작업, 포스터, 작문, 음악 만들기 등 학생이 주도적으로 지식을 표현하는 방법 등을 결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학생의 삶과 앎이 연결된 배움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authentic, 현실 문제의 연결 부분입니다. 학생이 선생님이 제시한 학습 내용의 이해를 돕기 위해 디지털 기기를 활용하여 정보학습을 하는 수용 단계, 그리고 그 다음 선생님이 제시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디지털 기기를 활용하는 적응 단계, 여기에 이어서 마지막으로 학생이 주도적으로 자신의 일상의 문제를 발견하고 이를 해결하는 데 디지털 기기를 활용하는 창작, 창의의 단계로 이어집니다. 단순 정보학습에서 시작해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고 스스로 삶과 앎이 연결된 문제를 찾고 해결할 수 있도록 배우면서 성장하는 과정입니다. 스마트 수업 모델의 수용, 적응, 창작의 세 가지 단계는 학생의 배움의 과정에서 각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2022년 스마트스쿨 서포팅은 선생님들이 만드시는 수업 속 스마트 수업 모델 단계별 니즈들을 함께 해결하고 도와서 신나고 의미 있는 스마트 수업을 함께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이상 삼성 스마트스쿨 수업 모델과 단계를 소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